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검은사막 모바일의 오 주년 업데이트 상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 년 동안 벌써 이제 긴 시간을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오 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육 년 차에도 정말 재밌는 게임 만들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일단은 업데이트 리뷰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갈 게 있는데요. 제가 오늘 닉네임을 시라소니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왜 변경을 한 거냐면 오늘 기준으로 장기 미접속자들의 닉네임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닉네임도 있, 있더라고. 좀 전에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뭐 이정재, 뭐 정우성, 뭐 제니 이런 닉네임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닉네임 변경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굉장히 이제 좋은 닉네임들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장기 미접속자들의 닉네임 풀렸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채팅창 송중기도 살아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업데이트 내용은 검은사막 모바일 오 주년 영지 리뉴얼 일 차 등 백팔십일 건의 패치 내용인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밸런스 패치는 없습니다. 밸런스 패치는 없는데 아마 작년 사 주년에도 많이들 기대하셨을 텐데 사 주년 때 별거 없었고요. 이 검사 모바일 같은 경우는 뭐 몇 주년 몇 주년이라 그래서 뭐 특별히 많은 업데이트를 한다기보단 매주 매주 계속된 업데이트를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아마 기대에 좀 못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부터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서비스팀입니다. 이월 이십팔 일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 완료 시 적용된 패치 내용을 안내해 드립니다. 자, 검은사막 모바일 오 주년, 오 주년의 마법이 펼쳐지다. 짜자잔 짠짠 magician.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화요일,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서비스를 시작한 오 주년이 맞이한 날입니다. 이날을 맞이할 수 있었던 건 지난 시간 함께해 주신 모험가 여러분이 있어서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잘 알겠고요. 자, 일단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영지 리뉴얼 일 차입니다. 드디어 이제 뭐 영지 구 단계 언제 나오냐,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마 일 차라고 하니까 앞으로 이제 이 차, 삼 차, 사 차 해가지고 계속 영지 쪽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걸로 보이고요. 상당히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만 다 필요 없어요. 중요한 내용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뭐 지휘소가 변경이 됐고 은하를 얼마를 주고, 사실상 게임에 이제 아무런 이제 영향이 없는 거기 때문에 영향이 있는 것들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지를 구 단계로 올릴 수가 있고 각 건물들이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내용 첫 번째 연, 연금 공방입니다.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네, 행동용 물약을 만든다든지 크론석을 만든다든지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다섯 명까지밖에 이제 제작이 안 되죠. 자, 그런데 이제 구 단계가 되게 되면 십육, 십칠, 십팔 레벨까지 연금 공방 올릴 수가 있고요. 십팔 레벨이 되면 동시에 여덟 명까지 작업이 됩니다. 그러면 크론석이라든지 행동용 물약을 조금 더 수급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행동용 물약해서 뭐 벌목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사막 재단원 하실 때 훨씬 더 유용해지겠죠. 우리한테 실제로 이제 영향을 주는 건 연금 공방 업그레이드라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면은 식량이 모자랄 수 있습니다만은 식량 당의 저장소도 레벨이 늘어나면서 최대 식량 보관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전혀 지장 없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내용은 가문 업적과 깃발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지금 쭉 지나가는데 사실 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미지밖에 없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 메뉴에 이제 가문 업적이란 메뉴가 추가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뉴에 가문 업적이 추가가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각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은 깃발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모험의 깃발 설치를 받으시고 설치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설치를 한 이후에 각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면 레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험의 깃발을 오 레벨까지 찍었습니다. 다 완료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능력치는 아직 없습니다. 이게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사용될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능력치는 없고요. 뭐 서버 창 같은 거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닉네임 찍어보면 레벨이 나오거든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닉네임을 찍어보시면은 뭐 레벨 업그레이드 했는지 안 했는지 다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어떤 능력치로 사용한다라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뭐 추후에는 특정 뭐 레벨 깃발에 따라서 뭐 버프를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오른쪽 메뉴에서 가문 업적 누르신 다음에 퀘스트 클리어하시고 영지에서 네, 건설을 통해서 설치를 하신 이후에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기능은 딱 거기까지입니다. 자, 일단은 영지가 많이 업데이트가 되긴 됐는데 실제로 필요한 내용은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네, 일단은 뭐 더 궁금하신 분들은 포럼에서 공지사항을 보시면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필요한 내용은 없을 겁니다. 자, 다음 내용입니다. 따라따라따라따. 다음 내용은 서버 이전 신청입니다. 네, 이제 서버 이전이 등장을 했죠. 가모스와 라이텐 구섭 두 개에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신섭 오피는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뭐 서버 이전 안내 공지를 눌러보면 바로 갈 수가 있는데요. 아마 구매하는 거는 펄로 구매, 아, 만 이천, 이만 이천 원이었나요? 아, 만 구천팔백 원이네요. 만 구천팔백 원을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구매하는 즉시 서버 이전이 신청이 되는 거예요. 내가 가모스에서 바로 구매하자마자 라이텐 서버 신청이 돼버리고, 라이텐에서 구매하자마자 가모스가 신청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일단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번에는 길드 차원으로 이전이 됐지만 이제는 개인 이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길드가 이전을 하려면 길드를 버리고 가야 된다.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시고 이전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머스와 라이텐 두 개 서버에서 이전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한 서버당 천 명이 넘게 되면 네, 판매는 멈춥니다. 그러니까 빨리 좀 결정을 하셔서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도 서버당 천 명이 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변수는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 이제 다음 내용으로 보면은 뭐 매주 반려동물의 이제 추억 앨범 양이 늘어나고 있죠. 오늘 이번 주에도 여러 개 이제 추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억 앨범이 음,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크게 뭐 중요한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윈드워커의 정령의 속박 잡기죠. 기술 사용 시 잡기를 시도하는 시간이 증가했다고 하는데, 그런 잡기를 원래는 잡기 이렇게 했다면 지금 잡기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잡기가 슈퍼아머잖아요. 그러니까 잡기 할 때는 끝났으면 넘어지는데 잡기라기 때문에 조금 더 네, 내가 넘어질 수 있는 시간 좀 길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뭐 여러 가지 뭐 튜토리얼에 대한 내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대사막 정제수 존버 기능 추가입니다. 이건 좀 저를 위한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은데, 제가 지금 사막 시간이 어, 열 시간을 채워놨어요.
열 시간 이렇게 채워, 열 시간 채워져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들고 있습니다. 그럼 열 시간 이십 분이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밑에 보시면은 무료밖에 칠 보이십니까? 요 물약을 일곱 개를 모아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열 시간 플러스 총 일곱, 백사십 분 더. 열두 시간 넘게 이제 존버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어, 사막을 이제 한 번에 안 하시고 좀 모아서 하실 분들한테는 조금 좋은 기능이 아닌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자동 봉헌을 위해서 좀 모으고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좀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 정제수를 일곱 개를 모아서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런 내용이 있고요. 이 짙푸른 숨결 같은 경우는 이번 신맵에서 이벤트템으로 사용이 되잖아요. 그죠? 신맵에서 아마 퀘스트를 받으면 신화장 심연 장신구를 주는 그 아이템일 텐데, 뭐 터치하면 뭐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 짙푸른 숨결 아이템 정보창에 터치 시 주간을 진행할 수 있는 수도 그라나의 엔피씨 사피아 듀세스에 이동한 링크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뭐 그 정도. 사피아 듀세스 적혀있죠. 뭐 이 정도 내용입니다. 자, 다음 내용은 이제 광원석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광원석이 좀 강화하기가 좀 귀찮아요. 그쵸? 근데 그걸 다 해소한 건 아닙니다. 광원석의 자동 강화 시 강화 목표를 설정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 아마 요거는 메인 광원석을 강화한 이후에 경험치 광원석 같은 거? 그런 거 강화할 때 보면은 좀 빨리빨리 중간에 끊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최대 이십을 놓고 하면은 내 메인 광원석이 십오라도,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경험치 광원석이 십오가 강화한 수치가 안 되더라도 계속 강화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수치만큼 중간에 끊기지 않게 강화할 수 있게 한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사실상 요거는 제가 볼 때 크게 좀 중요하지 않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요 기능을 사용하다가 사실 태초의 원석 다 털릴 수가 있어가지고 네, 요거는 잘 모르겠고요. 근데 밑에 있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광원석 자동 강화 시 진행 속도를 더욱 빠르게 개선을 했다. 광원석 강화할 때 좀 느린데 좀 빠르게 개선한 부분은 뭐 나쁘지 않은 부분. 뭐 대항에서 이제 한포 강화도 좀 빠르게 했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아, 요 정도의 내용이 추가가 됐고요. 자, 일단은 요 부분인데요. 투기장 등 대련 컨텐츠 추가 시작 시 삼 초 카운터가 추가된 내용입니다. 일반 대련장, 랭킹전, 카르케아 영웅에서 삼 초의 카, 다운, 삼 초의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개선했다고 하는데, 아마 투기장에 보시면은 그냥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스턴 꽂고 들어온 애들이 있을 겁니다. 시작하자마자 그냥 네, 버프 쓰고 있는데 스턴 꽂고 막 들어오고 할 텐데, 이제는 삼, 이, 일으로 준비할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 그 준비할 시간에 만약에 버프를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건 아직 뭐 봐야 할 것 같고, 일단은 좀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일단 있다. 그러니까 스킬창도 돌아가 있는 경우도 있고 나한테 좀 불리하게 시작하는 경우는 있는데, 그런 불리한 점들을 이제는 해소할 수 있는 게 기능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얼마 전에는 이제 투기장에서 뭐 깃발을 없앤다든지 또는 뭐 아이템, 아이템 그 획득 메시지를 없앤다든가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했는데, 이번에도 뭐 투기장이 좀 좋아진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유아이, 유아이를 개선했다고 하는데 뭐 크게 한 내용은 없고, 오늘 뭐 중요하게 보니까 경직, 기절, 넉백, 넉다운, 띄우기, 바운드 순서로만 상태 이상 연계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자, 요 부분은 제가 초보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콤보 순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콤보 순서는 네, 경직, 기절, 넉백, 넉다운 순서로 보통 들어갑니다. 넉다운, 띄우기, 바운드는 거의 고정으로 들어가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죠? 이 경직이라고 말하는 게 뭐냐면은 살짝 그냥 멈추는 거예요. 살짝 삑 하는 거. 살짝 삑. 요런 느낌이 경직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경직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툭 쳤을 때 살짝 삑 돌아오죠. 이렇게. 경, 기절 같은데 이거? 음, 나 경직이네요. 그냥 살짝 도로 살짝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절이라는 거는 그 삑보다 좀 길게 돼요. 살짝 삑 돌아오죠. 요게 경직. 스턴은 좀 살짝 어, 좀 길게 삑. 네, 그러니까 스턴이 길게 삑 하는 거고. 그러니까 경직 이후에 스턴을 걸면 연계가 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경직에 살짝 걸려있는 타이밍 때 스턴을 걸면은 그 길게 삑삑삑 멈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밀게 있는 상태에서 그거를 이제 좀 조금 더 연계하기 위해서 쓰는 게 넉백이에요. 넉백이라는 건 상대방을 밀친다. 이런 식으로 밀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건 넉, 예, 밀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는 거. 그러니까 경직 삑, 스턴 비비빅, 그 다음에 넉백 억, 이렇게 요게 연계인 거예요. 그 다음이 상대방을 민 다음에 넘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직 걸고 그 다음에 스턴 걸고 그 다음에 넉다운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삑 넘어뜨린다. 아, 그쵸. 경직. 아니 그 넉백 다음에 넘어뜨린다. 이런 개념으로 순서가 연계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기절을 먼저 걸고 경직을 하면 안 돼요. 네, 또는 경직 경직 기절 기절을 하게 되면 또 시간이 또 감소하고. 그래서 보통 콤보를 쓸 때 경직 기절 넉백 넉다운. 넉다운은 띄우기 바운드가 이제 같이 되는데, 일단 바운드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누워있는 시간을 길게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보통은 경직 기절 넉백 넉다운 바운드 순서를 많이 씁니다. 그렇게 스킬 순서를 많이 쓰고, 저 같은 경우도 스킬 트리를 짤 때 그런 식으로 많이 이제 짜드리기 때문에 별튜브 스킬 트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쭉 한번 내려볼 텐데 크게 중요한 내용 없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을 제가 이렇게 잠깐 멈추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스페이스 눌러가지고 내용 한번 쭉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오 주년이지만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별로 없죠. 자, 다음 내용 가겠습니다. 바로 펄상점과 그리고 이벤트 리뷰 가도록 할게요.
자, 펄상점. 이번 펄상점은 사실상 네, 음, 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검사 모바일이 오 주년인데 업데이트보다는 사실 펄상점이 좀 더 힘을 썼다. <laughs> 네, 뭐 솔직히 네, 좀 그렇긴 한데 일단 그만큼 상품이 좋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신규 의상인 코코넛 해적단이 등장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해적, 해적단인데 해적단 치고는 좀 착해 보이죠. 착한 해적단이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착해 보이는 해적단인 코코넛 해적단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의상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펄상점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자, 오늘 펄상점 같은 경우는 어, 이거 안 들어가지네요. 나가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텝업이 일단은 말도 안 되게 좋고요. 스텝업과 더불어서 오 주년 상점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오른쪽 밑에 보시면 오 주년 맞이 기념 상점이라고 있잖아요. 자, 일단 오 주년 기념 상점에 대한 영상 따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영상 참고하시고요. 자, 스텝업. 일단 아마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십만 원일 거예요. 자, 총 삼십만 원 결제 가능하고요. 삼십만 원 결제하면 주는 거 해적섬 입장권 서른네 개, 행운 상점 오십일 개, 모험증표 사십이 점 오만 개, 펄 이 점 일만 개입니다. 자, 해적섬 입장권 서른네 개, 행운 상점 오십일 개, 모험의 증표 사십이 점 오만 개, 펄이 이 점 일만 개예요. 네, 주는 게 혼돈의 결정 빼고 일단 지금 얘기한 겁니다. 고로 요거는 뭐 십 점 만점에 무조건 십 점짜리 패키지라 보시면 되고요. 판매되는 기간은 삼월 삼 주차까지예요. 그러니까 어, 오늘부터 해서 거의 이제 세 번? 구십만 원치를 구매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오늘이 이월 이십팔일이니까 다음 주가 이제 칠 일, 십사 일이니까 이제 세 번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과금을 하실 분들은 요거만 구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굳이 다른 거 하는 것보다는 요거만 구매를 하셔도 삼 주간 구십만 원을 결제해야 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일 순위로 추천하는 패키지는 스텝업입니다. 기본적 구성이 행상 태양결정, 태양결정 혼돈결정 곱하기 삼이죠. 모험증표 해적섬이 있는데 요거를 삼십만 원치 구매하시면은 태양결정 제외하고 해적섬 서른네 개, 행운상점 오십일 개, 모험증표 사십이 점 오만 개, 펄 이 점 일만 개. 최근에 그 굉장히 좋았던 스텝업이랑 거의 비슷한 구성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뭐 추천드린 패키지입니다. 자, 오 주년 기념 상품 등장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 주년 기념 선택상자. 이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건데 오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오천오백 원에 매듭 천이백 개 이득이죠. 오천오백 원에 주스래곤원 팔백 개 무조건 이득이기 때문에 요거도 구매하시는 거. 만약에 저라면은 스텝업이랑 요거 일단 두 개 가문당이니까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음. 스텝업이랑 요거 두 개 구매할 것 같고요. 자, 오 주년 돌진 영광의 길.
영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솔직히 나쁘지 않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오만 오천 원에 영광의 길 스무 개, 행상 네 개, 해적섬 네 개. 일단 이것도 십 점에 구 점 이상. 벨리아이 펄팩 오만 오천 원 플러스 원이니까 팔천 펄의 행상이 네 개죠. 그러면은 오만 원에 펄을 만 이천 펄 이상에서 구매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십 점에 구 점. 오 주년 룬 상자입니다. 원 플러스 원이고요. 십일만 원에 룬 상자, 심연태고 네 개, 신화태고 열 개. 그러니까 심연태고 여덟 개, 신화태고 스무 개죠. 사실상 룬 패키지 중에도 좋은 편입니다. 고로 이번에 나와 있는 스텝업부터 해가지고 기념 상품까지는 사실 거를 타선이 거의 없습니다. 필요한 거는 거의 다 구매하셔야 되는데 금액적으로 계산을 한다면은 스텝업 먼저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기념, 기념 선택 상자 두 개 일단 먼저 구매하시고 스텝업, 그 다음 나머지 세 개 중에는 뭐 영길이나 행상이나 룬 중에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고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행운 상점이 삼 주간 판매를 하기 때문에 무조건 구십만 이상 과금이 나가요. 그런 걸 감안을 하시고 너무 충동적인 구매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 결제해서 관리해서 구매를 하시고요. 자, 그 외에도 이제 패키지가 세 개가 더 나왔죠. 조련사의 반려동물 팩. 어, 제가 지금까지 본 반려동물 패키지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쓰리 플러스 선물이죠. 세 개를 사면 칠 세대 반려동물 주는데 기본적으로 삼만 원에 주는 게 오 세대 스무 개, 육 세대 여섯 개, 행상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폴로만 따져도 삼천육백 퍼센트 넘는데 반려동물 주는 거기 때문에 반려동물 필요하신 분들도 구매하셔도 된, 되는 정도입니다. 오로엔의 지원함. 요거도 나쁘지 않죠. 구만 구천 원 구매하시면 <clears throat> 시간의 고리 조화예비 선택상자 사십 개, 협동토벌대 여덟 개 나쁘지 않습니다. 뱅쿰의 지원상자 일단 십일만 원짜리인데 석판, 석판 이십사만 개, 모험중 십이만, 토벌 십이만 개인데 굳이 이번 주에 거를 타선을 고르자면 뱅쿰의 지원상자입니다. 뱅쿰의 지원상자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구매해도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내 과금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굳이 순서를 정해드리자면 일단은 오 주년 기념상품에 있는 오천오백 원짜리 두 개를 먼저 구매하시고 그 다음은 스텝업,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한 거를 여유 있는 만큼 구매하셔야 되지만 스텝업이 삼 주간 판매를 하기 때문에 구십만 원 이상 과금이 들어간다는 걸 감안을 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펄상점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벤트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벤트 리뷰입니다. 자, 일단 이벤트 리뷰. 첫 번째는 핫타임 먼저 볼 건데요. 이번 핫타임은 삼백 퍼센트짜리입니다. 평일과 주말 열두 시와 저녁 여섯 시에 삼백 퍼센트짜리 핫타임을 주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삼백 퍼센트 핫타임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절대 빼먹으시면 안 되겠죠. 삼백 퍼센트니까. 자, 오 주년 감사의 출석부. 요거는 뭐 출석만 하시면 주는 건데 오 주년이라서 이제 오백오십오 개의 펄씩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기념 머리핀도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받으셔가지고 의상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망치가 왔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주사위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망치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감사의 망치. 일단은 흑정령 의뢰를 완료하시면 망치 이렇게 총 아홉 개를 얻을 수가 있네요. 매일매일 받을 수 있겠죠?
자, 매일 초기화하네요. 아홉 개를 받을 수가 있고 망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네, 내가 원하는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망치 보상 관련된 건 영상을 제가 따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물 경품 획득의 기회 오 주년 선물 마켓이 등장을 했는데요. 요거는 아마 매일 저녁 영영시에 오 주년 응모권을 줄 겁니다. 응모권으로 내가 원하는 그 응모를 하면 돼요. 뭐 게이밍 노트북이라든지 뭐 에어팟이라든지 뭐 쿠션 인형이라든지 문화상품권 응모할 수 있는데 응모하셔 당첨이 되면은 주는 뭐 그런 경품 같은 방식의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 교환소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은 오 주년 글자 모으기 이벤트라는데 뭐 글자에 이 글자가 모자라는 글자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교환소를 통해서 맞춰서 이제 보상을 받으라는 교환소 이벤트고요. 자, 글자를 모으게 되면 이렇게 사랑해요 글자를 모으게 되면 상자를 바꿀 수가 있고 감사해요를 모아서 바꿀 수가 있는데 어, 사랑해요를 모으면 네, 석판 오천오백오십오 개, 토벌 오천오백오십오 개, 오 주년 감사의 마음 상자 밑에 거 같은 경우는 매듭 오십오 개랑 모험지 오천오백오십오 개인데 근데 조금 어, 아쉬운 거는 너무 개수가 많아요. 사실 보상이 적진 않습니다. 토벌이나 석판이 적진 않은데 이 오십오 개씩 모아서 교환을 하라는 거는 이거는 보상을 안 주겠다는 거와 똑같다고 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절이 필요하지 않는가. 네, 사실상 너무 터무니없는 개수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벤트를 누가 기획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그래도 나름 이제 오 주년인데 좀 퍼준다고 생각을 하고 편하게 좀 개수를 조정해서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운 부분이 드는 그런 대목이네요. 자, 그리고 오 주년 기념 상점 아까 전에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저녁에 라이브 방송이 진행된다고 해요. 아마 여기서 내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이브 방송? 요건가? 어, 공지 바로 가기가 <laughs> 클릭이 안 되네요. 레이몬드 형님, 이거 링크가 이제 달렸네. 이게 아마 오늘 저녁 여덟 시인가? 지금 라이브 방송이 진행된다고 하는데 어... 그 라이브 방송에서 아마 쿠폰을 줄 수 있거든요. 쿠폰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쿠폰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별튜브 커뮤니티, 커뮤니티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제가 여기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저녁에 입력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검은사막 모바일의 오 주년 업데이트 상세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이제 오 년이 지났고 이제 육 년 차가 들어가는데요. 네, 정말 정말 또 재밌게 게임 잘 즐겨주시고 별튜브와 함께 육 년 차에도 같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